차기 정부 그 할 일이 되게 많아요. 그 여러분들 그 생각하는 것 이상이라 가지고 제가 얘기를 꺼내도 여러분들이 따라올지 참 따라오기가 바쁘긴 할 거예요. 일단 큰 전제로 하나만 얘기해 드릴게요. 지금 현행 농가주택을 그 위성도시로 다 모일 거예요. 제가 얘기했죠, 그저께. 그 도별로 행정중심도시 하나에다가 위성도시 열두 개. 그 지역으로 현행 그 농가 쪽에 그 사람들이 안 살잖아요. 그쪽은 자연으로 가고 창고지로 가고 아니면 대기업 농경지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게 점진적으로 추진할 거고, 그래서 현행 이제 그쪽에 머물러 있는 분들은 위성도시 그 각 그 칠십만 도시로 그 유입될 것이고요. 음, 그리고 현행 저희가 주택 점유율이 보통 한 오십오, 오십칠 퍼센트 되죠. 이것을 차기 정부는 오십 기준에 두고 있어요. 나머지는 이제 정부 임대, 공공임대가 이십오 퍼센트, 민간이 이십오 퍼센트, 현행 민간이 한 삼십사 퍼센트 될 거예요. 이것을 정부 공공임대로, 어, 일단, 어, 끌어들이고, 어, 이렇게 해서, 에, 도시가 돌아간다고 보시면 되고, 왜 자가점유율을 이제 팔십, 백 퍼센트까지 안 하느냐 그러면, 그 여러분들이 그 자가점유율 다 하게 되면요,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그러면 그 도시 장기화 돼 가지고요, 그 저기 노세예요, 노세. 그, 그 유동인구가 계속 늘어나야 그 도시가 돌아가지, 어, 주택을 백 퍼센트 다 가져 있다 그러면 거기는 이제 노령화 도시가 되고, 어, 그래서 이 자가점유율은 그 이상은 안 줄 겁니다. 음, 그 다음에 주택은 현행 아파트만 있죠. 이 비율도 한옥하고 양옥을 이제 오십 대 오십 비율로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어, 여기에 따른 것은 또 인구 분산이 있죠. 일단 이게 대전제고, 어, 나머지는 이제 국토교통부 있죠. 그쪽에서는 이제 세부상대로 이제 뭐 보상할 것은 보상하고, 어, 아, 그런 문제들은 이제 그쪽에서 처리하면 됩니다. 일단 대전제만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아, 이상입니다.